갔다고 했지?
다른 학교 갔는데 막 그 방과 같은 거예요.
너네 학교에서? 아,
근데 <laughs> 선생님이 좀 취했어요.
그래요, 그래요. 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 사건이 그럼 어떻게 공론화가 됐냐? 그냥 걔네 둘이 멍청하게 이제 어디 놀러 가고 다 같이 막 사진 찍고 막 그랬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 아이폰은 그게 그 뭐라 그러냐 그거. 그 클라우드 아니고 뭐라 그러지?
아이,
맞나? 거기에 자동으로 연동이 돼서 어쩌다 이 사진이 그 클라우드에 올라간 거야. 그리고 이제 어떤 학생이 그걸 본 거지. 그래서 그걸 이제 다운받아 놨다가 이제 어느 순간에 이제 퍼트린 거지. 퍼트릴 때 이제 어디에 게시하고 글 올릴 때 걔가 아이디를 뭐라고 했냐, 닉네임을 뭐라고 하고 올렸냐면 정의의 사도? 이거 <laughs> 진짜 진짜 이걸로 올렸어. 아, 실제로 이 현장에 있던 사람이 우리 학원에도 지금 일하고 있으니까 궁금하면 물어봐도 돼, 나중에. 맞지? 이제 기현쌤이 그 당시 그 같은 학년이었어가지고 기현쌤이 그래도 나한테 상처를 줬지. 어떤 상처를 줬냐? 이제 그 선생님과 그 여학생의 사진 올라온 거 이제 한창 이제 퍼지고 있었고 그런데 기현쌤이 그 쌤보다 내가 못생겼다고. 네. 아, 내가 아니 이게 봐봐. 못생길 수도 있고 선생님 잘생길 수도 있지. 이거 괜찮아. 근데 왜 그런 행동을 한 사람보다 못생겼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기분 나쁘게. 아 진짜. 네, 그래서 이것도 다 사실이니까 아직 퇴근 안 하셨을 테니까 좀 이따 쉬는 시간에 물어보세요. 네, 그때 이후로 제가 기현쌤 별로 안 좋아해요.
아니고
아, 기현쌤이요? 그건 이제 스스로 알아봐야죠. 네. 하여튼 실제 있던 일입니다. 아, 난 진짜 난 지구과학 3등 안에는 진짜 뭔 잘못인가 싶다. 말이 되냐 이게. 와, 씨, 답을 알려주는 건가? 아니, 선생이 그러면 좀 성인이면 좀 생각이라는 걸 좀 할 수 있으면은 그 짓은 절대 안 해야지. 그건 절대 안 했어야지. 그거는. 뭐하는 진짜 병신일까? 여자애한테 완전 푹 빠져서 휘둘려서 시험 문제 정답을 알려준다고.
근데 그거 말고도 생기부도 막 그 막 정동환 이재웅이라는 언니 생기부에다가 막 반에 잘 적응 못하고 친구들과 막 잘 어울리지 못하는 그 행동 및 특기사항 거기다.
이게 뭐 왜 그랬을까? 그 여자애가 이 쌤을 졸라 싫어했으니까 그랬겠죠. 그 여자애는. 예. 그러니까 좀 약간 별로예요. 지금은 없으니까 다행이고 방과후요? 방과후 뭐 듣지 마세요 그냥. 딴 거 하세요, 딴 거. 말이 안 돼요 진짜.
그 별 보는 거 있잖아요.
네.
했었잖아요.
아, 그게 그 담당이었겠네.
네.
네. 아니 뭐.
근데 그거 하는 네. 아니 그 혜성을 설명하는데
네. 네.
해서 말고 혜성.
아, 맞다. 그리고 좀 유명한 건데 이거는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존나 재미없는 개드립을 잘 치는 걸로 유명하대요. 네. 아, 진짜. 다 갖춘 사람이죠. 최악은. 아, 진짜. 저는 욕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누군지 이름도 얘기 안 했으니까. 아, 이름도 실제로 몰라. 아, 근데 진짜 어마어마하다. 예. 이제 기분 나쁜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 궁금증은 해결됐죠? 이제 할게요. 사실 별로 안 궁금했는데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걸 수도 있었지. 자, 얘가 뭐냐면 <clears throat> 봐봐, 이런 애들은 항상 누구랑 비교해? fx랑 비교하는 거고, 얘는 누구냐면 fx 대비 정의역이 다르네? 정의역이 더해보니까 항상 2k네? 아, 그러면 정의역의 중점은 항상 k네? 아, 정의역의 중점이 k라는 건 x는 k 대칭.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 경계선을 k로 칠 건데, 경계선을 이 xy 좌표 이거 그릴 필요 없겠다. 어차피 경계선을 k로 칠 건데 이거 해야 돼? 아직도 습관 안 붙어 있으면 안 돼? 보이면 쳐야 돼? 칠 건데 예를 들어 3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고 있다면 k의 오른쪽은 그대로 그리는 거고 k의 왼쪽은 2층으로 x는 k의 대칭에서, 자, 여기 부분의 대칭에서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그림 한 번은 그려놓고 문제를 시작해야죠. 아, 이해를 했다 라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를 하고 시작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gx가 미분 가능하려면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 지금 제가 k를 쳤는데 x는 k를 쳤는데 쉽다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여 보세요. 지금 얘기하는 거 쉽다라고 생각하고, 자, 만약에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제가 이 친구를 대칭하면 이렇게 될 거니까 여기가 미분 불가능하겠죠. 그쵸? 그럼 결론은 아, x는 k에서 3차 함수가 어떻게 지나가야 돼요? 이렇게 기울기가 0인 채로 지나가야죠. 그래야 제가 얘를 대칭해도 또 기울기 0으로 가겠죠. 미분 가능해지겠죠. 그러니까 이 3차 함수 그래프를 제가 그리긴 할 건데, 얘를 그리긴 할 건데 이 아이의 여기랑 여기를 구할 거예요. 여기가 얼마 나오니? 얼마 나와? 내가 미분 해봐야 돼. 귀찮네. 얘들아, 좀 이런 건 도와줄 수 있잖아. 나는 그래도 정중한 선생님이 아닌걸? 네.
합을 구하는 거요.
합을 구하는 거야? 안 나오냐? 이거 인수분해 안 되니?
네.
아, 안 돼요?
그래서 합 구하는 거는
알겠습니다. 어쨌든 여기 알파라 베타라 할게요. 어쨌든 이 친구 두 근을 가지니까 프라임. 알파 베타 가지면 아, 적어도 K는 알파 아니면 베타 둘 중 하나여야 된다 이거죠. 그쵸?
헐, 네. 두 개 더하면 되겠죠? 얼마예요? 3분의 2예요. 너무 쉽네요. 그쵸? 네. 그러니까 봐봐요. 선대칭을 해서 접을 때는요, 결국 접었는데도 부드럽게 되려면 기울기 0인 부분을 지나가게 해야 되더라. 여기를 K라고 잡아서 여기를 K라고 잡아서 여기는 원래대로 왼쪽은 이대로 또 대칭해서 이렇게 해야 미분 가능하더라. 이런 건 쉽죠. 어려운 게 아니죠. 그럼 이런 애들이 수능에 어떻게 나오냐? 아, 어떻게 나오냐가 아니라 이런 애들이 자주 나오냐? 네, 엄청 자주 나와요. 네. 대학 가시려면 하셔야 되겠죠. 점점점 최저등급 컷이 올라가고 있는 거 아시죠? 많이 생겨나고 있고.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대학교에서는 매년마다 자기네 학교 학업 성취도를 평가하거든요. 근데 애들이 점점 멍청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우리 대학교 들어오려면은 등급 더 빡세게 들어와야 돼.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하는 거죠. 근데 멍청해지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사실. 세 가지네요. 첫 번째로 이제 애들이 공부를 안 한다고 생각하니까 최저를 놓겠죠? 공부를 안 해서. 두 번째로 애초에 사람이 적어요. 근데 사람이 적으니까 잘하는 애들도 당연히 절대값은 줄어들겠죠. 100명 중에 10명이 잘하는 애들이라면 이제 50명밖에 애들이 없으니까 5명밖에 안 나오겠죠. 마지막으로는 애들이 다 의대를 가고 싶어서 재수를 엄청 해요. 네. 우리 때보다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재수를. 똑똑한 애들이 공대에 안 들어가는 거죠. 자, 그렇다 이겁니다. 자, 138번이었고요. 네. 139번이 두 명의 질문인데 할게요. 그냥 139번. 좋은 문제이고, 네, 시험 문제 내기 좋은 거니까 139번입니다. 네. 자, 139번에서 제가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할 거예요. 3차 함수인데 이거 하고 쉴게요. 3차 함수인데 근 두 개를 먼저 알려줬어. 봐봐. 3차 함수인데 근 두 개를 알려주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이거야. 뭐냐면, 자, 1하고 3이라는 근을 알려줬네. 그럼 나머지 근 하나가 더 있을 거 아니야. 3차 함수니까. 걔가 어디에 있을까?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이 다섯 가지를 다 체크하고 얘를 다 그려보는 거야. 다 그려봐야 돼, 다섯 번. 근데 그 다섯 개 그리는 거 1분 안 걸린다. 금방 그린다. 봐봐. 첫 번째 그림은, 자, 알파가 여기 있을 때는 이렇게 되겠네. 1, 3, 알파. 두 번째, 알파가 1일 수도 있잖아. 나머지 한 근도 1이면은 1하고 3에서, 자, 1은 접하면서 3은 관통. 이러겠죠? 그림 그리는 거 어렵지 않죠? 1하고 3 사이에 있다면, 자, 이렇게 알파가 그려지겠죠? 그쵸? 그 다음에 또 이제 1하고 3인데 3의 알파가 있다면, 3의 알파가 있다면, 자, 가다가 3에서 접하겠죠? 그리는 거 계속 연습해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1하고 3이 있고 알파가 바깥쪽에 있다면 이런 그래프가 나오겠죠. 다섯 개 그리는 거 금방 그릴 수 있어요. 이걸 그려놓고 눈으로 보면서 문제를 푸는 게 좋아요. 무조건이에요. 3차 함수에서 근 두 개를 줬어. 근 두 개는 미리 알려줬어. 나머지 한 근 몰라? 나머지 한 근 위치 다섯 개 다 체크해놓고 이거 다섯 개 다 그리세요.
말씀드렸어요? 네. 그래요. 네, 해석을 같이 물어봤던 문제이긴 한데 좀 슬펐어요. 나는 잘 설명했는데. 네, 네, 그쵸. 좀 슬픈 일이 있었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가볼게요. 아니, 그 선생님 몇 살이야? 갑자기 궁금하네.
30대 중반?
나랑 비슷한 거잖아. 나랑 비슷한 게 있는 것 자체가 기분이 나쁘네. 일단 하자. 나보다 어릴 수도 있다는 거잖아. 나는 후반인데?
선생님보다는
아, 그래요?
어려요.
알겠어요. 걔는 왜... 예, 갑시다.
지금 다른 대학생이랑.
대학생이랑 만난대요?
네. 아니, 저를 욕하는 친한 친구 여러분 오셔가지고.
네. 그래. 뭐 그러든지 말든지. 여러분들은 나중에 커서 그런 사람 안 만나면 되잖아요. 그렇죠? 네. 아니, 뭐 내가 만나는 남자친구가 막 고등학생 막 이거 말이 돼? 잘 안 만나야지. 네, 그게 맞죠. 그렇죠. 볼게요. 먼저 그래서 일단 남은 조건 보니까 x1보다 클 때, 1 이상일 때, 1 포함해서 1 이상일 때 프라임 값이 0이 되는 게 한 개만 있었으면 좋겠대요. 그럼 눈으로 보세요. 자, 보세요. 이 그래프는 여러분들 1 이상을 보세요. 1 이상을 보니까 프라임이 한 개만 있네요. 좋죠. 이 그래프는 오케이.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자, 여기 1이잖아요. 1 포함해서 1 이상일 때 프라임 값이 0인 애가 두 개잖아요. 여기. 1 이상이니까. 여기도 포함해서. 그럼 얘 안 되죠. 근데 보세요. 다 안 돼요, 이제. 얘 프라임 값이 두 개네요. 1 이상만 보는데 안 되죠. 이거 안 되죠. 두 개니까. 여기 두 개니까 안 되죠. 아, 되는 게 이 케이스밖에 없구나 라는 걸 제가 안 거죠. 아, 나머지 한 근은 무조건 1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겠구나. 그죠? 이걸 그냥 단순히 다섯 개만 그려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없을 수도 있대요, 해석. 어쨌든 <laughs> 이제 알겠죠? 네, 알았어요. 네.
아니,
아, 이러다가 지구 학생을 더 좋아하겠네. 네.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문제 잘 이해 못해가지고.
아, 그래요? 자, 그러니까 이제 아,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구나를 알았어요. 근데 알파가 이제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요. 알파가 1에 가깝게 있는지 아니면 1보다 좀 더 멀리 떨어져 있는지 얼마큼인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이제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그래프는 이 그래프로 갈게요. 네. 자, 이제 문제 보는데 상수 A에 대하여 gx는 이런 애래요. gx는 절대값 fx 곱하기 f의 a-x라고 나와 있을걸요? 그죠? 네. 이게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대요. 제가 또 절대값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할게요. 야, 현준아, 어떤 함수 절대값에 들어갔어. 그 함수가 미분 불가능한 부분은 어디야?
그 관통근.
맞아요. 관통근일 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하나의 함수로 볼 거예요. 언제나 덩어리로 보는 게 좋아요. 두 개로 곱해져 있지만 한 덩어리라고 봤을 때 이 덩어리가 절대값 들어왔죠, 안에. 그럼 이 덩어리는 관통근이 없어야 됩니다. 미분 가능하다며. 전체에서. 불가능이 없다며. 그러면은 아, 다 관통근이 하나도 없다는 뜻인데 잘 보세요. 관통근이 없다는 건 식으로서는 어떤 의미죠? 이렇게 인수 1차짜리가 없다는 거죠. 무조건 2차 이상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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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근을 하시면 문제가 쉬워요. 잘 볼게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일단 그리고 또 얘 분석해야죠. 얘는 얘에 대비해서 어떤 애예요? 이제 정의역이 더하면 a니까 얘는 이 친구 대비 x는 2분의 a 대칭이죠. 두 개를 더하고 2로 나누었을 때 중점이 2분의 a잖아요. 그쵸? 어렵지 않죠? 계속 하던 거죠, 이제. 그럼 보세요. 아, 그럼 먼저 해볼게요. 일단 gx 안에 fx가 어떻게 들어와요? 이렇게 들어오겠죠? 일단 이게 들어올 거예요. 얘 거. 싹 다 들어옵니다. 다 아직 1차죠? 다 1차죠? 왜냐면 다 관통근이었으니까. 근데 이 친구가 무언가 곱해질 때 이제 우리는 이 친구가 어떻게 생겼으면 하는 걸 알았어요? 아, 얘가 이거 한 개씩 다시 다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쵸? 그래야지 전체적으로 gx 내부에 들어온 얘가 다 제곱근이 되겠죠? 근데 아니 잠깐만 선생님, 이 친구는요, 이 친구는 fx를 어딘가 대칭해 놓은 애인데, 그러니까 여기 1이 있고 3이 있고 여기 알파가 있다 할게요. 알파 어디 해볼까요? 좀 멀리 해볼까요? 자, 제가 아무데나 해볼게요. 야, 2분의 a가 만약에 이런 데라면, 2분의 a가 이런 데라면 얘에 대해 이 근들이 대칭이 될 건데, 잘 보세요. 그럼 이 근은 요만큼 떨어진 여기로 올 거고 근이, 그 다음에 이 근은 요만큼 이쪽에서 떨어진 일로 근이 오겠네요. 얘는 일로 오고, 제가 지금 대칭하는 얘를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봐봐요. 원래 a의 근이 이거 이거 이거였죠. 근데 만약에 내가 2분의 a를 이런 데다 아무데나 설정했어요. 그럼 대칭했을 때 나오는 근이 이거, 얘는 일로 오고, 자, 이 근은 대칭하면은 뭐 대충 이쯤에 오겠네요? 그쵸? 그럼 보세요. 이 노란색 함수의 근은 여기, 여기, 여기가 될 거고, 이것도 다 관통근이겠죠. 그쵸? 뭐야, 그러면은 이 친구가 여기 겹치는 게 하나도 없잖아, 지금 근이. 노란색이랑 흰색이 겹쳐야 되는데. 아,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만족시키려면 방법이 이거밖에 없죠. 1번. 네, 외우시는 거죠, 이것도. 알파가 일단 여기 두 개의 간격이 똑같아야 돼요. 알파가 마이너스 1이면 됩니다.
간격이 똑같으려면. 이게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이 대칭선 있죠? 대칭선이 어디에 있으면 돼요? 정확히 여기 가운데에 있으면 되죠. 그러면 대칭해도 얘가 어차피 일로 올 거고 얘는 일로 올 거고 얘는 가운데 그대로 있을 거니까 완벽히 겹치죠. 자, 우린 벌써 뭘 알았어요? 아, 세근이 누가 돼야 돼요? 알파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돼요. 알파, 그러니까 이 fx 어떻게 나와야 돼요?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로 나와야 되겠죠. 두 번째로 2분의 a가 누구여야 돼요? 정 가운데에 있는 1이어야 돼요. 2분의 a가 1이 돼야 되겠죠. 그쵸? a가 2겠네요. 그쵸? 자, 그럼 이제 gx가 나왔죠? gx 어떤 애예요? 안 봐도 뻔하게 gx는 이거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쵸? 야, 절대값 다 벗기자. 제곱인데. 과감하게 나오면 돼. 제곱이면 절대값이 똑같아. 의미 없어. 요거고. 그럼 자, gx도 구했고 fx도 구했으니까 여러분들 뭐 하면 돼요? 대입해서 계산만 하면 되죠. 그쵸? 이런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내신에 나오기 너무 좋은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아예 외우고 있어야 되겠죠? 1번 일단 아, 이런 그래프구나를 5개는 그려서 알아내시고 근 5개 체크해서 다 그려본 다음에 나번 조건을 통해 거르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 하면 돼요? 그냥 적당히 대충 엥? 근이랑 근 간격 똑같고 가운데겠네 하시면 됩니다. 됐죠? 네, 잠깐 쉴게요.